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DOM에서 노드를 추가할 때 그 추가하는 위치를 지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노드를 삭제하는 방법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걸 한번 떠올려 볼게요. 지금 보고 있는 문서에는 P 요소가 3개가 있어요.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현재 문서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추가가 돼요. 이것을 바꿔서 특정한 노드 앞에 갖다 놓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함수가 insert before라는 함수입니다. insert before라는 함수 안에는 두 개의 노드가 들어가는데 첫 번째 인수는 새로 만든 노드고요. 두 번째 인수는 어디 앞에 들어갈 것인지 그 기준이 되는 노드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아까는 우리 맨 끝에 추가를 해봤지만 HTML이라고 하는 첫 번째 요소보다 앞에 갖다 놓는다고 해볼게요. 기준이 되는 노드를 어떻게 지정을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뭐 다른 클래스나 아이디가 없기 때문에 query selector p 이렇게 해서 여기 HTML에 접근해도 되겠죠. 또는 query selector all 그리고 p 한 다음에 첫 번째 요소라고 해도 될 거고요. 기준이 되는 요소를 한번 basis node라고 하고 document query selector all p라는 태그를 가진 요소를 모두 가져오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이렇게 지정을 해도 되고 또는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어떤 방법을 쓰셔도 돼요. 저는 책에 있는 대로 이렇게 볼게요. 자, P를 사용하는 요소들 중에서 첫 번째 걔를 가지고 와서 basis node라고 놓을 거예요. 새로 들어갈 내용을 만들어 볼게요. P 요소 노드를 만들고요. 텍스트 노드도 만들었어요. 네, 텍스트 노드와 요소 노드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지금 TS 노드까지 만들어져 있는 상태니까 문서 안에다가 삽입을 해볼게요.
자, 새로운 노드가 앞에 오고요. 그 다음에 뒤에 기준이 되는 노드가 온다 그랬죠? basis node. 여기 HTML 앞에 TypeScript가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소스를 보면은요, TypeScript라고 제가 방금 만든 새로운 P 요소가 기존에 있던 HTML보다 앞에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되는 노드를 놓고 그 노드보다 앞에 추가하고 싶다라면 insert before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DOM 트리에서 노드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노드를 삭제할 때는 remove라는 함수가 있고 remove child라는 함수가 있어요. Remove라는 함수는 현재 노드를 삭제를 하는 것이고 remove child라는 함수는 현재 노드를 기준으로 자식 노드를 삭제하는 함수예요. 예전에 인터넷 익스플로러까지 고려해야 했을 경우에는 remove라는 함수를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remove child를 이용을 했어야 됐거든요. 익스플로러를 고려하지 않는다라면 그냥 remove 함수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현재 문서에는 h1이라는 제목이 하나 있고요. 그 밑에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제목 부분을 클릭을 했을 때 제목이 삭제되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 요 h1에 접근해서 그 부분에 클릭이란 이벤트를 연결을 해볼게요. 우선 저 제목 부분에 접근해야 되겠죠. 네, 문서에 h1이 하나밖에 없어서 query selector h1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타이틀에 이벤트 listener를 연결을 할 겁니다. 클릭 이벤트가 발생하면 뭘 할 거냐? 타이틀을 삭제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해결이 될까요? 저장한 후에 브라우저에서 확인해 볼게요. 네, 제목을 클릭했더니 제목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하실 수 있어요. remove란 함수를 이용을 하면 그러니까 특정한 요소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네, remove라는 함수를 이용을 하면 특정한 요소를 삭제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런데 삭제해야 될 대상이 많을 경우 또는 특정할 수 없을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toDoList라는 함수를 만들고 있는데 사용자마다 그날그날의 할 일이 바뀌죠. 어떤 날은 한 3개만 들어갈 때도 있고 어떤 날은 10개씩 기록해야 될 경우도 있어요. 그럼 사용자가 이 li 항목에서 첫 번째 항목을 가지고 와서 그 부분을 클릭하면 첫 번째를 삭제하고 두 번째 항목을 가지고 와서 그 부분을 클릭하면 두 번째를 삭제하고 이렇게 각 항목에 대해서 다 remove 함수를 쓸 수도 있지만 개수가 몇 개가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또는 개수가 아주 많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각각을 다 함수 remove를 쓰게 되면은요, 똑같이 생긴 함수를 계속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To list에 사용자가 3개를 입력을 했을 경우 또는 10개를 입력했을 처럼 10개를 입력했을 때 이렇게 개수가 달라지면 또 더 골치가 아파지고요. 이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this라고 하는 자바스크립트의 키워드예요. 이 this라는 건 무엇을 가리키냐면 add event listener 안에 있는 this는요, 이벤트가 발생한 노드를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서 ul 안에 li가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두 번째 li를 클릭을 했어요. 그랬을 경우에 this는 두 번째 li를 가리키게 됩니다. 여러 개 중에서 클릭한 어떠한 요소, 그 부분을 딱 지칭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키워드가 this라는 키워드예요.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this가 화살표 함수에서 쓰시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동작을 해요. window라는 객체를 가리켜 버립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이유는 이벤트가 발생한 노드를 알고 싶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화살표 함수 안에서는 this를 쓰시면 안 돼요. 이벤트가 발생한 요소를 this로 사용하려면 화살표 함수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UL 안에 li가 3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사용자가 어떤 걸 누를지 모르겠지만 그 클릭하는 li 부분을 삭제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li를 전부 다 가져올게요. 전부 다 가져와서 for 문으로 여기를 순회를 할 겁니다. 첫 번째 너 클릭했니? 두 번째 너 클릭했니? 들어있는 li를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어떤 게 클릭됐는지. 그러려면 모두 일단 가져와야 되겠죠?
네, 문서에서 li 태그를 사용한 요소를 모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얘를 items라고 할게요. 그럼 for문으로 반복을 시킬 거예요. for문은 뭐 기본적으로 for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서는 for of를 사용을 해볼게요. Let item, items 안에 있는 개별적인 항목을 item이라고 할 겁니다. Of items. Items라고 하는 노드 리스트에서 각각의 노드 아이템을 가지고 순회를 할 거예요. 아이템에 add event listener 클릭. 클릭이란 이벤트가 발생하면 그 발생한 부분을 삭제하라고 얘기를 할 건데요. 저는 this라는 키워드를 쓸 거예요. 그냥 function문을 쓸 겁니다. 그리고 this.remove. 네, 이렇게 할 거예요. remove 함수를 이용하는 거는 아까 조금 전에 살펴본 제목을 삭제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단 여기서는 li가 여러 개 사용될 수 있어서 얘를 통째로 갖고 온 후에 for문을 이용을 해서 어떤 게 클릭이 되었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저장을 한 다음에 브라우저로 확인을 해볼게요. HTML을 클릭했더니 HTML이 없어졌어요. 자, 자바스크립트를 클릭하면 자바스크립트가 없어집니다. 다시 CSS를 클릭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li가 아주 아주 여러 개가 있더라도 클릭한 부분만 찾아내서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보여드렸던 PPT에 보시면 이 remove child를 썼었는데요. remove child를 쓴 것은 explorer를 고려했을 때의 함수입니다. this.remove 하면 되는데 explorer에서 remove를 쓸 수 없어서 부모 노드를 찾아가서 부모 노드에서 그 클릭한 li를 삭제하도록 작성한 소스예요. 근데 지금은 explorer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this.remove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